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라면을 받으러 율하에 왔어요. 모자도 내렸답니다. 여기 씨유, 우리 씨유 율하 점주님께서 라면 주신다 해가지고 제가 오늘은 율하하고 또 다른 지에스하고 좀 순회를 해서 라면을 받으러 가겠습니다. 네. <laughs> 영상으로 기록을 해야죠. 안녕하세요, 점주님.
예.
우편 식구에.
아, 예, 예, 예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네, 촬영 조금 하고 있어요.
예, 집사람 뭐 그거 한다고.
네, 네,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집사람 그거 한다고.
아, 좀 이따 나타나겠습니다.
이래 제가.
네, 제가 씨유에 왔는데 어우, 매장만 한 바퀴 돌고 제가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신이 나는데요. 아, 와인도 되게 잘 돼 있어요. 이 점포는 청고가 진짜 높네요. 청고가 아, 활용을 하면 참 좋겠다 할 정도로 네, 물건 빵빵합니다. 아, 부럽습니다. 아, 이것도 팁이네요. 요렇게 놓으셨네요. 아, 꺼내기 좋도록. 아, 네, 이렇게 다 배워야 됩니다. 어쨌든 저희가 라면을 잘 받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. 또 나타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점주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